어, 알아. 갖고 있어 이미. 내가 이영국을, 이영궁을 왜 갖고 있는 줄 알아? 어? 제 준도 진짜 쓸데없는 활인데 내가 왜 갖고 있었냐면 이 퀘스트 때문이야. 끝끝내 버리지 않았다고. 바로 보여줄게.
오이.
너 지금 날 너무 무시하는구나.
어.
애기야. 그래, 이게 바로 이영궁이다. 그래. 자, 또다시 보라루피. 그렇다네요.
음.
<laughs> 여자아이가 멈춰있는 게 참 느낌이 쎄하다. <laughs>
헤헤.
풍참도. 알아. 아까 얻어놨어. 자.
요.
<laughs> 또 멈췄어. <laughs> 너 무, 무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단가? 어. 네, 안녕하세요.
어.
그래. 아하하. 실버루피.
음.
그게 뭔데? 가디언 X 플러스. 알았어. 있나? 가디언 랜스 플러스 플러스밖에 없군. 알았어. 야자! 근처에 있는 중급사당으로. 중급사당. 중급사당이 어떤 거였더라? 이거였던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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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하도 많아가지고 기억도 안 나네 이제. 어, 여기 힘의 시련 중급. 여기 가서 삥 뜯어오면 되겠습니다. 근데 도끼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가. 그래야 할 텐데. 스물여섯 개요. 넌 이걸로 속전속결이다.
너 도끼 갖고 있지? 오케이. 공격해. 아, 왜 안돼 타이밍. 아주 예전에 뽑았습니다. 빠라바라바라바람. 아주 많이 잡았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
요! 와!
어!
음.
그래, 빨리 내놔. 나 급하다. 자, 실버 루피.
아. 헤헤.
빙설의 창. 알아. 그것도 내가 일부러 안 버리고 갖고 있었어.
오이.
오이! 으아!
음.
그래. 골드 루피.
어.
고대 병기검. 나 알아. 내가 바로 만들 수 있어. 잠깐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라. 버려이! 필요 없어이. 이런 거 안 갖고 다녀. 그렇게 많이 많이 남진 않은 것 같은데. 고대 병기 검. 그래. 돈 겁나 쓰게 만드네. 어, 왜 이렇게 속이 안 좋지 요즘에. 어. 식도염 이제 쓰리진 않는데 계속 속이 안 좋은 것 같아. 어. 약을 너무 먹었나. 로봇도 수리비용, 어, 개발비용 뽑으려면 먹고 살려면 필요하죠. 먹고 살아야지. 연료비용 뭐 이런 거.
오이. 와.
어아!
음.
그래. 네, 안녕하세요. 우와! 다이아몬드.
아니 신경 쓰지 말라니 천 루피짜리 무기 만들었는데 오백 루피짜리 다이아몬드를 주면 어쩌자는 거야? 수지타산이 안 맞잖아? 야 빨리 더, 더 꺼내봐. 야, 야 주머니 뒤져가지고 나오면은 뭐 나오면은 십 원에 한 대씩이다. 야, 야 엄마!
요! 아. 아.
진짜. 다음. 자, 다르니아호에 있는 마그록은 둘째치고. 자, 일단 그러면 고론시티로 가가지고 고론족 메인 퀘스트 좀 진행합시다. 네, 길었네요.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 장비도 이거 너무 능력치가 떨어져 버리니. 음. 일단 방염도마뱀을 좀 몇 개 사, 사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좀 더 해야 되는데 모아서. 이제 뭐 남은 거라고 해봤자 사이드 퀘스트랑 장비 업글이랑 메인 스토리밖에 안 남아서 사당을 다 제패했죠. 그리고 거짓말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그거 말고도 안 받은 퀘스트 찾아보면 좀 있어요. 그 아예 그 스토리랑 상관없는 마을에서 안 들른 마을도 몇 개 있으니까. 설마 뭐가 탄다? 어. 나무, 나무 쪽에 나무 재질 그게 타버리네 다. 아, 고기 먹고 싶다. 빠바바바바바밤. 나비 들어가가지고.
파워 생선 꼬치구이. 아, 근데 이게 요리를 이렇게 일일이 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워. 그냥 물약 그냥 사버리면 되는데, 씨. 아니면 전작들처럼 하트 풀베면 하트 나오든가. 그것도 아니고 말이야. 아주 못됐어. 이거 모으러 다니는 것도 은근 스트레스인데. 자, 해산물 꼬치구이. 자, 갑시다 일단. 이 지역에 있는 방염도마뱀을 좀 모아야 어, 될 텐데. 일단 메인 스토리 진행하다 보이면 먹도록 합시다. 어쨌든 아, 메인 챌린지는 해야 되니까. 자, 일단 북쪽 폐광으로. 국물이요? 라면 끓여 드세요. 네. 칼칼하게 고춧가루 넣고 파 넣고 어. 취향에 따라서 계란은 반숙, 완숙 아니면 아예 안 풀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파송송 계란탁. 아우, 눈, 눈 침침해. 아, 왜 이러냐. 어이야. 저요? 반숙이요. 헤헤. 나와.
아예 안 넣거나 아니면 따로 따로 해서 넣거나 아니면 반숙. 반숙 별로 안 좋아하고 또 라면에 계란 풀면 국물이 약간 묽어지잖아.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런 면에서. 누구냐 너? 드레장. 요 앞은 더더 뜨겁고 몬스터도 잔뜩 있어서 위험해 고로. 윤돌 몰라? 어째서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윤돌에 대해 알고 있어 고로? 반장이 찾아. 뭐? 반장? 그럼 윤돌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지. 치즈는 뭐 그때그때 땡길 때가 있으면 그때 먹고. 자, 보관구로 갔다고요? 지금 이 구역에서 제일 위험한 건 나야. 걱정하지 마 이것들아. 이놈아. 어이, 사람 무시하네. 내가 이 구역에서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제일 위험, 위험한 인물이라고. 아주 알면 깜짝 놀랄 거다. 시겁할 거야. 만지고 싶다. 레버. 레버. 만지고 싶다! 하지만 안 되는군. 안 샀습니다 아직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안녕하세요.
ミファーの祈り、いつでも使えるよ。
주변에 번개, 번개 뽑는 거예요. 이렇게 모으면, 아예 아직 안 써, 아직, 아직 쿨타임이 안 지났구나. 주변에 번개 파과광 콰곽꽉곽광 하는 거. 빠바바바바바밤.
아, 네, 아레스님 안녕하세요. 따레까. 뭐야, 이거 막혀버렸구나. 폭탄으로는 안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지만 왠지 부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한 이 느낌은 뭘까? 음, 안 되는군. 뭐 말하는 게 굉장히 어려 보인다. 인돌이라네. 어린 고론족인가? 야하하. 아이. 대포로 부수는 것 같은데. 알았어. 잠깐, 근데 너랑 대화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? 이부슈. 대화가 안 되나? 힝. 어쩔 수 없군. 대포를 쓰는 수밖에. 대포 쓰러 갑시다. 이걸 열어야 대화를 할 수 있나 보다. 얼음 화살이요? 택도 없어요. 네. 폭탄 화살은 바로 터져버리고 택도 없습니다. 네. 근데 이래서 기포! 각도가 안 맞는군. 자, 다시. 안 가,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최고고. 파이어! 그래도 인서울대학이네. 따스겠대! 안녕?
그리고 어차피 학교에서 전공 살리는 건 진짜 이공계 아니면 거의 불가능하니까 그것도 좀 감안하시고. 전공 살려서 취업하기 힘든 세상이니까. 네, 안녕하세요.
みや魔物コロ、誰か助けてコ
으아! 나 휴먼이야.
ロ。うわうわ
윤돌, 고론의 소년. 목소리가 너무 옛됐다. 자, 돌 크러셔는 버립니다. 필요 없거든요. 윤도리도리야.
おお、あ
그래, 얘 고론족 주먹으로 그냥 깨면 부서질 것 같은데. 저기 무기도 있구만. 윤돌을 찾았어.
あ、
어, 니 뒷방이 너 데리고 오래. 엎드려. 대포로.
え
대포동 일 호로 부쉈어.
みや。
이야. 아, 역시 고론족은 구르기지. 저러다 화산에 빠지면 어떡, 어떡하지? <laughs> 요 마그마에 빠지면? 고론족이면 그냥 약간 으 시원하다 이러고 이러고 말라나? 으 시원해 막 이런 식으로. 어. 으 역시 역시 어 역시 몸 푸는 데는 따뜻한 물이지 막 이러면서. 암수 구분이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. 어, 남성 여성 구분이 없다고 알고 있는데. 어? 어? 어 그렇 그렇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제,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. 으아, 으, 어우 땡겨. 왜 이렇게 땡기냐. 어, 딱히 암컷 수컷의 남자 여자의 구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겔드마을 같은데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 겔드마을도 그런 쪽 들어가게 해주잖아. 어, 지 편할 대로 남자, 남자일 땐 남자, 여자일 땐 여자인 거지. 아주 그 아주 쩔어줍니다. 남자일 수도 여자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방염 물약 필요 없어요. 다르케르? 어, 몰라요. 어? 아니 뭐야 저거 얼굴은. 이제 또 눈 감다가 헛 하겠지. 헛!
よーし、この神獣を操るコツつかめてきたぜ。ゴロンの英傑としてこのダルケル様にも意地があるからな。神獣の訓練で他のさんにんに遅れを取るわけにはいかねえ。俺はよ、ここから見る景色が好きなんだ。見ろよ、あの美しいゴツゴツしたうまそうな岩の尾根。厄災ガノンとやらがどんなやつか知らねえけどよ、俺は必ずこの景色を守ってみせるぜ。
하지만 미국 같다는 거.
なあ、相棒。
야, 링크도 연걸은 연걸이다.
そういや、おめえを姫さんお付きの騎士に選んだのはハイラル王だってな。
저렇게 맞으면은 뼈 박살날 것 같은데.
直々の指名じゃねえか。頑張んな。
음.
まあ、あの姫さんはちーと気合入りすぎっつうか、余裕がねえっつうか、特におめえには。ん？なんだ。うわ
오호! 왠지 이 연걸 능력 방어막 치는 능력인 것 같다.
ふう、危なかったな。しかしなんだ、ここ数十年デスマウンテンは静かだったのによ。しかも落石が起こるほど山が荒ぶるってことは、いや、まさかな。
아, 아. 으아! 또 허리가. 괜찮으세요? 알았어, 제가 대신 가드리죠. 자, 이제 올딘 다리로 갑니다. 어, 빠른 이동으로 가버리면 되겠네. 얘는 또 왜 또